이천십삼 년 전통성년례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예를 하시오. 부모님께서는 분향을 하시고 잔에 술을 붓고 술잔을 올리시오. 조상님께 삼가 술과 과실을 차려 정성 들여 고하노니 금년에 성년이 되는 학생들이 우리나라를 이끌 훌륭한 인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성년자는 부모님께 큰 절을 올리시오. 성년자는 큰 손님에게 큰 절을 올리시오. 손님들께 큰 절을 올리시오. 절을 올리면 손님들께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손님께서 성년자의 이름을 물어 당사자 여부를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올해 성년이 되는 하용준의 성령이냐?
성년자 모두는 힘차게 네, 맞습니다라고 대답하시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성년자 모두는 자리에 앉으시오. 관자에게는 머리를 올려 상투를 틀고 망건을 씌우며 남자 어른의 평상복을 입히고 여자에게는 머리를 빗기고 쪽을 찐 후 여자 어른의 평상복을 입히고 어른스러워질 것을 당부하는 축사를 하는 의식입니다. 큰손님께서는 시가 축사를 읽어주십시오.
좋은 달, 좋은 날을 가려서 비로소 어른의 옷을 입히나니 너는 이제 어린 마음을 버리고 어른으로서의 덕을 쫓아 오래도록 장수하며 행복을 누릴지어다.
삼가 받들겠습니다.
재가례는 남자에게 갓을 씌워주고 여자에게는 비녀를 꽂아주며 출입복을 입힌 후 언행을 어른답게 할 것을 당부하는 축사를 하는 의식입니다.
좋은 달, 좋은 때에 이어 너희는 어른의 출입복을 입었으니 삼가서 너희 거동을 의젓하게 가질 것이며 너희 덕을 더욱 삼가 높여서 검은 머리가 파뿌리도록 큰 복을 누릴지어다.
삼가 마음속에 새기겠습니다.
관자에게 유건을 씌우고 제자에게는 쪽두리를 얹어주어 어른으로서의 책무를 다할 것을 당부하는 축사를 하는 의식입니다.
성년이 되는 해 아름다운 날에 너는 이제 어른의 옷을 다 갖추었다. 동기간에 우애하고 이 세상의 아름다운 덕을 빠짐없이 이루어 건강하게 오래도록 수를 누려서 하늘이 주는 경사를 모두 받을지어다.
삼가 마음과 몸을 바쳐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제 성년이 되었으니 성년으로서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겠다는 성년 선서를 하겠느냐?
예, 성년 선서를 하겠습니다.
큰손님과 부모님도 오른손을 들어 선서를 받아주십시오. 성년자 대표는 선서하시오.
이환혁 외 세 명은 성년이 됨에 있어서 오늘이 있게 해 주신 조상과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자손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하며 완전한 사회인으로서 정당한 권리에 참여하고 신성한 의무에 충실해 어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참 마음으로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 성년자 대표 이환혁.
성년자들이 어른으로서의 언행과 책무를 철저히 실천하겠다는 선서를 하였기에 큰손님께서는 성년 선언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이화역의 삼명은 이제 성년이 됨에 있어서 자손으로 도리를 다하고 완전한 사인으로 정당한 권리와 신성한 의무에 충실할 것을 맹세하고 서명하였으므로 이 의식을 주관한 본인은 그대들이 성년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일 주례 김문경.
집사와 시자는 성년자 앞에 주안상을 차리시고 태주잔을 내려놓으시오. 잔반을 받은 성년자 대표는 잔반을 가슴 높이로 들고 자리로 돌아가시오. 집사는 나머지 성년자에게 술을 따르시오. 큰손님께서는 내초 축사를 하여 주십시오.
술은 맛이 좋고 맑으며 의식에 드리니 아름답고 향기로우니라. 절하고 받아서 째주하고 마실지니라. 술을 마시는 데는 너희 분수에 맞아야 하느니 지나쳐서 몸을 해쳐서는 아니 되느니라. 건강을 잃지 말고 조심할지어다.
성년자는 잔반을 내려 왼손으로 잔반침을 잡고 오른손으로 잔을 잡으시오. 땅에 서약한다는 뜻으로 태주잔에 술잔의 술을 세 번에 나누어 반잔 정도를 따르시오. 왼쪽으로 돌아앉으시오. 남은 반잔의 술을 마시시오. 다음은 성년례를 마치는 성년자들에게 큰손님께서 교훈의 말씀을 주시는 수훈 순서입니다. 각각 수훈을 내려주시겠습니다.
토평고등학교 일 학년 칠 반 이한혁. 선현께서 말씀하시기를 집에서는 효도하고 밖에서는 우리 사람 위에 공손하며 항상 배움으로 임할 때 인생의 보탬이 되나니 착한 일과 더불어 항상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의리를 지키며 불의를 보고 용감하게 맞설 때 주의 칭송을 받을 수 있으니 평생을 이와 같이 살아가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 십일일 구리문화원 원장 김문경.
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훈, 최소연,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년자가 성인이 되었으므로 성인으로서 부모님과 큰손님 그리고 손님들께 절을 올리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큰손님과 손님들 모두는 성년에 대한 예우로서 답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답배의 방법은 성년자가 절을 끝낸 후 하시면 됩니다. 바로 절.
바로 성년자 전체 손님들께 절.